버터스테크사의 Fluid Mask 쓰리 강좌입니다. 자, 이번에는 백그라운드 상태에서 그냥 배경 분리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의 Vertex. 네, 지금 엣지를 찾고 있습니다. 네, 이미지가 단순할수록 엣지 찾는 작업은 간단해지고요. 이미지가 좀 복잡할수록, 복잡할수록 엣지를 찾는 시간은 좀 길어집니다. 네, 엣지를 다 찾았어요. 자, 작업하는 순서 뭐 아시죠? 자, Delete Mask를 만들어주는 브러쉬, Delete Local Brush로 자, 찍어줍니다. 배경, 아니, 분리할 부분, 삭제할 부분 찍어주고요. 자, 이 부분 여기만 찍어주게 되면은 자, 이 안에만 선택이 되겠죠, 그죠? 자, 드래그 해주면 양쪽 다 이렇게 선택이 되겠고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드래그 해주면 다 선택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이 무엇인가 한번 볼게요. 소스 부분을 클릭해서 확인해 봅니다. 아, 그림자네요. 그래서 이 부분도 클릭해서 에, Delete Mask로 지정을 해주고요. 자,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소스, 네, 그림자 부분이네요. 선택해주고, 얘도 선택해주고, 얘도 선택해주고. 자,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어요. 이 상태에서 바로 진행을 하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뭐 정석적으로 하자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셔서 나머지 부분을 Keep Mask로 지정을 해줘라. Auto Fill with Keep. 자, 클릭해줍니다. 자, 이렇게 지정이 돼요. 자, Show Object Edge 한번 꺼볼게요. 아, 이 부분이 좀 남아있네요. 자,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드래그해서 전부 Delete Mask 상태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네, 됐네요. 여기도 됐고요. 이런 부분도 좀 남아있네요. 브러쉬 크기 좀 줄여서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네. 네, 됐습니다. 자, 그리고 Cutout 한번 해보겠습니다. Cutout 했더니 네, 이렇게 결과물이 나오네요. 자, 마음에 드시면은 이대로 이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파일에서 Save and Apply, 컨트롤 S 진행을 했더니 이렇게 네, 우리가 원하는 피사체 부분하고 배경하고 아주 깔끔하게 분리가 되었습니다.